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단엽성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고요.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완전 후육질의 무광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무광입니다. 아, 단엽, 현재로는 단엽으로 보입니다. 단엽으로 보이는데 어찌 될지 몰라서 지금 이렇게 변이 좋아요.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완전 후육질의 아, 단엽 중투인데 제가 혹시 몰라서 단엽성 중투로 올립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극황으로 가는 개체 정말 에이스 중에 에이스죠. 색감이 이렇게 나와서 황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은 난초고요. 색감 빠지지 않고 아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짙어지는 색입니다. 황중투 정말 멋진 종자. 지금 현재는 단엽 중투예요. 단엽 중투인데 신화가 어떻게 클지 몰라서 그냥 단엽성으로 올립니다. 종자 너무 좋고요. 아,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너무 아름다운 개체예요. 변도 좋고 육질 단단합니다. 아주 후육질이고요. 아, 보시면은 이렇게 무광이에요. 이렇게 무광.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일 번에 아, 단엽성 중투, 극황의 단엽성 중투 두 촉이고요. 아, 구에서 영 점 팔, 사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단엽 삼 반이고요. 황 삼 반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다만 아쉬운 게 입장이 하나 빠진 듯 합니다. 하지만 종자 너무 좋고요. 나사지도 이렇게 보이시죠? 단엽 삼 반입니다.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어요. 지금 단엽 삼 반. 이 신화 목대 좀 보십시오. 황산반의 목대. 예산 난초 같지 않, 않아 보이죠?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키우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고요. 아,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두 번에, 이 번에 단엽 황산반입니다. 한쪽에 신한대고요. 십에서 영 점 칠. 지금 여기는 영 점 칠이지만 이, 이거는 지금 성장을 하면은 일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이 폭이.
삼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금계녹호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금계녹호 종자 정말 좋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금계녹호 두 쪽에 신한데 아, 잘 달려 있고요. 아, 삼 번에 금계녹호 두 쪽에 신한대입니다. 십칠에서 영 점 칠, 이십팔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종자 너무 좋아요. 아, 수정 단엽입니다. 수정 단엽. 잎폭이 이렇습니다. 잎폭이 영 점 구 이상 되고요. 아, 신화 보십시오. 신화는 모축보다 굉장히 더 넓어질 것 같아요. 아, 정말 멋진 종자 수정 단엽. 수정도 수정 나름이죠. 종자 너무 좋습니다. 사 번에 수정 단엽 한쪽에 신화 안 되고요. 팔에서 영 점 구, 십칠만 원입니다. 아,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금하소고요. 아, 중투와 소심 금하소입니다. 금하소 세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금하소. 오 번에 금하소입니다. 아, 금하소 무지고요. 중투와 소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한 대, 뿌리는 아주 좋고요. 십팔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여왕인데요. 아, 꽃이 너무너무 좋은 여왕입니다. 아, 천정 못지않게 꽃이 아주 좋아요. 근데 여왕이 원래 그 저 유백색에다가 축 늘어지는 잎도 굉장히 얇은데 이거는 단엽입니다. 단엽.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엽이에요. 완전 후육질의 단엽. 아, 여왕 한쪽에 한 잎장이 있고요. 아, 신화 지금 이렇게 올라오죠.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꽃도 좋고 이거는 지금 단엽, 단엽이에요. 지금 현재 봤을 때 단엽입니다. 뿌리 네 가닥 있고요. 아, 여왕보다도, 어, 지금 옆에 단엽 중투같이 보여집니다. 여왕 한쪽에 한 잎장 있고요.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칠에서 영 점 육, 십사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조금 세엽성이에요. 호중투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완전 후육질의 호중투. 이거는 변발전만 하면은 잎만 조금 넓어, 넓어지면은 좋은 종자입니다. 잎이 까랑까랑해요. 단엽 못지않게 까랑까랑 두 쪽에 신한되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잎이 좀 세엽성이라 그렇죠. 아, 칠 번에 호중투 두 쪽에 자만돼 있고요. 팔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이렇게 복륜인데 삼 반 복륜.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삼 반 복륜.
아, 세 촉이고요. 세 촉에 자마 눈짜리 있습니다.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그냥 복륜이 아니라 산반복륜이고요. 키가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 산반복륜 세 촉에 자마자리 있고요. 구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소호반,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면에 소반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잘 달려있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오늘은 뿌리들이 다 좋습니다. 구 번에 아, 서호반 한쪽에 자마한대 있고요. 팔에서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다도해입니다. 다도해 복륜복색이죠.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다도해 복륜복색, 복륜복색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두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요. 십 번에 다도해입니다. 다도해 두 촉의 신화 한 대고요. 십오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에 아, 단엽 중투입니다. 단엽, 단엽성 중투입니다. 아, 제 눈에는 지금 단엽같이 보여지는데 그냥 단엽성 중투로 지금 올립니다. 신화가 어떻게 클지 몰라서 지금 현재 모촉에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종자고요. 색감 좋고 변 좋고, 아, 무늬 좋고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이런 종자는 정말 키워볼 만한 난초죠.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여섯 가닥 잘 내려져 있고요. 뿌리 이렇게 여섯 가닥. 일 번에 아, 극, 단엽성 극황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구에서 영 점 팔, 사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삼 반 단엽이고요. 황삼반 단엽입니다. 나사지도 보이시죠? 황삼반 단엽. 아, 다만 아쉽게 잎장이 하나 빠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아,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완전히 손가락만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황산반의 단엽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뿌리는 최상이고요. 이번에 황산반 단엽입니다. 아, 십에서 영 점 칠, 삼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금계 녹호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금계 녹호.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두 촉이 신화한대입니다. 아, 변도 후육질 아주 좋고요. 뿌리는 다섯 가닥 있습니다. 금계 녹호 삼 번에 금계 녹호 두 쪽에 신화한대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칠, 이십팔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수정 단엽이고요. 수정 단엽, 이 폭이 이렇게 넓습니다. 수정 단엽. 아, 수정 단엽, 수정도 수정 나름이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신화가 정말 멋지게 넓게 나왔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이런 개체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사 번의 수정단엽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구, 십칠만 원입니다. 아, 오 번은 금하소입니다. 금하소 무지고요. 중투와 소심 금하소 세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아, 뿌리는 열 가닥 이상 되고요. 금하소, 중자 소심 금하소입니다. 오 번에 금하소 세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중자 소심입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여왕이고요. 여왕인데 종자가 꽃도 너무너무 좋지만, 아, 그냥 보면 단엽중투로 보여요. 이렇게 단엽중투로 보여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왕이 원래 키가 조금 크거든요. 키가 커가지고 입이 훌러덩 하는데 이거는 단엽중투로 지금 나왔습니다. 아, 뿌리는 세, 세 가닥에 짧은 뿌리 하나, 네 가닥이고요. 여기 또 옆에 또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까맣게 조그맣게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 여왕 꽃이 정말 좋죠. 아, 꽃이 천종 못지않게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육 번의 여왕 한쪽에 아, 신한대 달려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십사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 호중투인데요. 아주 세엽성의 키가 굉장히 조그만합니다. 하지만 변이 완전 후육질로요. 단엽성이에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뿌리가 조금, 뿌리가 지금 현재 다섯 가닥 있어요. 세 개, 넷, 다섯, 다섯 가닥 있는데 두 쪽에 아, 신화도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단엽성 호중투입니다. 칠 번에 단엽성 호중투. 아, 사이즈 잘 확인하시고 주문하시고요. 호중투 두 촉에 자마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삼 반 복륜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후육질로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삼 반 복륜. 아, 아, 자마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자마 하나 지금 달려있고요. 삼 반 복륜 세 촉에 자마 달려있습니다. 뿌리는, 아, 뿌리는 그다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렇게 썩 나쁘지도 않고요. 뿌리 다섯, 여섯, 일곱 가닥 있습니다. 아, 조그만 키가 아주 짤막하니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아, 삼 번 복륜 세 촉에 자마 달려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소호반. 종자는 아주 좋아요. 한쪽이지만 종자 너무 좋습니다. 소호반이고요. 아, 신화도 이렇게 잘 달려있네요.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소호반, 예쁜 종자 소호반 한쪽에 신화 달려있고요. 구 번의 소호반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다도해고요. 다도해 두 촉의 신화인데, 아, 복륜목색입니다. 다도해. 아, 뒷대는 조금 잘렸어요. 잘리고 신화 한쪽에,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아, 복륜목색 다도해입니다. 다도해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